안녕하세요. Zoi KainiTV입니다. 만성질환 중 고혈압에 관한 사항을 3편으로 제작하여 오늘은 그 1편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질병관리청 국가건강정보포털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 성인 약 28%가 고혈압을 앓고 있으며 많은 환자들이 자신이 고혈압인지조차 모른다고 합니다. 정말 우려되는 상황이죠. 그래서 오늘은 특히 여름철에 주의해야 할 고혈압 관리 정보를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이 영상은 질병관리청 등 공신력 있는 기관에서 공개한 자료를 시청자분들이 쉽게 이해하시도록 요약 정리한 것입니다. 인용자료에 관한 출처는 여러분이 쉽게 찾아 확인할 수 있도록 유튜브 설명 자료에 메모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치료와 예방을 위한 정확한 상담은 반드시 의료기관에서 받으셔야 합니다. 자, 그럼 혈압을 올리는 습관과 낮추는 생활습관, 그리고 왜 고혈압이 침묵의 살인자라 불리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고혈압의 정의와 유병 현황에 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혈압 기준 수축기 혈압이 140mm mercury 이상이거나 이완기 혈압이 90mm mercury 이상이면 고혈압으로 진단됩니다. 유병률 20세 이상 성인의 약 28%에서 33%, 특히 65세 이상에서는 절반 이상이 고혈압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관리 현황에 관해 설명드리면 고혈압을 인지하는 비율은 약 70%, 치료 중인 비율은 66%, 목표 혈압을 달성한 환자는 48% 수준입니다. 다음은 고혈압의 위험성에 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고혈압은 증상이 거의 없어서 조기 발견이 어렵지만 방치하면 뇌졸중, 심근경색, 심부전 등 심뇌혈관 질환 위험이 크게 증가합니다. 실제로 수축기 혈압을 10mm 머큐리만 낮춰도 주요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이 10%에서 30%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제 혈압을 높이는 주요 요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염분 과다 섭취. 한국인의 하루 평균 소금 섭취량은 약 10에서 12g, 하지만 권장량은 5에서 6g 이하입니다. 고염식은 혈압을 직접적으로 상승시킵니다. 둘째, 운동 부족과 비만. 운동 부족, 비만, 스트레스, 음주, 흡연, 가족력 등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셋째, 수면 부족과 스트레스. 하루 6시간 미만의 수면은 고혈압 발생 위험을 2배 이상 높입니다. 다음은 혈압을 낮추는 생활 습관에 관한 것입니다. 첫째, 저염식. 하루 소금 섭취를 5g 이하로 줄이면 혈압이 평균 4에서 6mm mercury 낮아질 수 있습니다. 둘째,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 하루 30분 이상 빠르게 걷기, 주 5회 이상 실천하면 혈압이 약 5mm mercury 감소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셋째, 체중 감량. 복부 비만을 해결하고 BMI를 표준으로 유지하면 혈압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넷째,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 명상, 깊은 호흡, 취미 활동 등을 통해 혈관을 이완시키고 혈압을 안정화할 수 있습니다. 이제 고혈압에 관한 오늘의 설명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오늘은 고혈압의 정의와 유병률, 그리고 혈압을 올리는 요인과 낮추는 생활 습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혈압을 낮추는 음식과 식단을 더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건강한 혈압 관리, 시작이 곧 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건강을 지켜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